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로또 명당 잠실역 매점 자동번호 패턴 분석에 이어서 이번에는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정리 첫 번째입니다. 당첨번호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패턴 구간들을 보기 쉽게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정리 첫 번째는 지금까지 출현한 당첨번호들의 패턴을 가지고 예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1046회 당첨번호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번호 선택은 시청하시는 본인이 하시기 바랍니다. 패턴 정리 1편에는 이월수, 미출기간, 가로 패턴, 궁 패턴 등이 있습니다. 자동번호 패턴 분석과 이 영상이 번호 선택과 고액 당첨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이월수 패턴입니다. 1045에는 이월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월수가 없는 회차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고요. 녹색은 이월된 번호들입니다. 그래서 1044에는 이렇게 두 수가 이월됐고요. 1043회에는 한 수가 이월됐습니다. 1042회에는 1041회에서 이월된 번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것입니다. 1045회에는 이월수가 없네. 그럼 요번에 이월수 많이 가져갈까? 이렇게 생각하신다면은 이 패턴을 한번 보시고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한 수만 이월돼서 이월수가 없었는데 한 수만 이렇게 이월됐거든요. 그러면 쭉 올라가서 보시면 제가 1000회부터 보시면은 이월수 없었었죠. 여기 하나, 또 내려와서 여기도 하나, 또 내려오면은 이월수가 없는 회차, 여기는 아예 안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월수가 없는 회차인데 여기도 하나, 또 여기는 없죠. 그리고 여기도 한 수, 여기는 보너스 번호 포함해서 세 수가 이월됐습니다. 이거는 특이한 요 패턴에서 보면은 예외적인 패턴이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은 요거 아까 봤던 거네요. 여기는 두 수, 이렇게 한 수나 두 수가 가장 많은 이월이 됐고요. 그리고 보너스 번호가 2월이 자주 됐었는데 요즘은 잘 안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너스 번호를 2월수로 가져갈까 말까 이렇게 생각하신다면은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지금 1004회인데 2월수가 없었던 회차고요. 거기서 보너스 번호가 그 다음 회차로 이렇게 예, 2열이 됐죠. 또 여기는 2열수가 없는 회차인데 여기는 2열이 안 됐습니다. 그죠? 2열이 안 됐는데 여기를 보시면 2열수가 여기서 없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6번이 보너스 번호가 그 다음 회차로 2열이 됐고요. 또 여기는 보너스 번호가 25번인데 2열이 안 됐네요. 다음 회차로 넘어오면은 여기는 보너스 번호가 이렇게 2열이 됐습니다. 또 2열수가 없는 회차 19번 2열이 됐지요. 네, 내려옵니다. 여기도 보너스 여기 2열수 없는 회차였거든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넘어옵니다. 2열수가. 여기 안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보니까는요, 반 정도가 보너스 번호가 2열수로 넘어왔고요. 반 정도가 2열수로 넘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색으로 좀 표시를 해봤습니다. 여기 파랑색은 2열된 회차, 그리고 주황색은 2열되지 않은 회차입니다. 그래서 색을 표시를 보면은 먼저 파란색 한번, 주황색 한번, 파랑색 한번, 주황색 두 번, 파랑색 두 번. 여기 지금 파란색, 주황색 밑에 파란색 한 번 왔잖아요. 여기 주황색 밑에 파란색 한 번, 여기 주황색이죠. 이제 그 다음에는 제 생각에는 느낌상 파란색이 올 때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제 생각입니다. 다음은 홀짝 패턴입니다. 번호가 홀수일 때는 홀, 짝수일 때는 짝. 간단하죠. 그래서 여기 1045회를 기준으로 보면은 홀수가 4수, 짝수가 2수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1046회에는 홀짝 비율이 어떻게 될까 이런 거를 예상해 보는 것인데요. 홀수가 4수 그리고 짝수가 2수일 경우에 그 다음 회차에는 어떻게 비율이 정해졌나를 쭉 봤습니다. 1000회부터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1004회인데요. 4대2. 그죠? 그런데 의외로 바로 이어서 또 4대2가 이렇게 있습니다. 3대3, 홀짝 비율이 3대3인 거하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3대3 비율이거든요. 내려오면은 이렇게 2대4 비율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홀수가 2고 짝수가 4수입니다. 이렇게 보면 4, 여기가 반대로 이렇게 된 경향이 있죠. 근데 가장 많이 출현한 거는 의외로 이렇게 반복적으로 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42, 42, 42, 42, 42, 42, 42 내려와서 마지막에도 42, 42 이렇게 42, 42. 패턴상으로 가장 많이 홀짝 비율이 된 것이 4, 2에서 4, 2에서 도로 또 4, 2로 이어졌습니다. 홀짝. 예, 또 이렇게 이어질까요? 다음은 쌍수인데요. 쌍수는 주기적으로 이렇게 당번으로 출합니다. 이렇게 여기는 좀 간격이 떨어지긴 했네요. 1000회에 나왔다가 지금 1013회에 나왔으니까 한 13번 정도 떨어졌네요. 33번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한 7, 8회 정도의 당번으로 출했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당번으로 출해줬었거든요. 내려와서 보시면 이렇게 어느 정도 간격이 떨어지면은 당번으로 이렇게 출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요즘 와서 쌍수 중에서 당번으로 출하지 않고 있는 번호들이 있습니다. 지금 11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출했고요. 이 번호도 이렇게 출했습니다. 근데 이 번호하고 이 번호가 지금 이렇게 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쯤 이제 당번으로 출할 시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게 지금 9주차거든요. 9주차. 요번 주 저 위에 가시면 10주차 안 된 것도 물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번 주에 출하지 않는다면은 다음 주면은 10주차거든요. 10주차에는 출할 거라고 예상은 해봅니다. 만약에 이번 주에 출하지 않는다면. 2월수 패턴입니다. 여기 1045의 당번들이고요. 파란색이 당번입니다. 요거는 보너스 번호고요. 여기가 지금 1046회 예상 패턴인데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여기가 지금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수 정도 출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요번에는 여기에서 한 3수 정도, 여기 합쳐서 3수 정도 출하고 나머지가 여기서 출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예상을 해보는 이유는요, 여기가 지금 5수가 그냥 남아있고요. 그리고 지난 회차에 2월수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 꽉 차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1회에 넘어온 번호들까지. 그래서 여기서 좀 빠져서 올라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서 여기 3수, 나머지는 여기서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세로 패턴입니다. 1045회 때 이렇게 노란색이 많다고, 예, 여기 눈여겨봐 주세요 <laughs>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달랑 보너스 번호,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아직도 노란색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이번 주에도 노란색 칠해져 있는 번호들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거울수 패턴입니다. 거울수는 이렇게 23번을 거울에 비춰봤을 때 32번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번호들을 거울수라고 하고요. 여기 한 쌍, 또 24번은 42랑 한 쌍, 34는 43번이랑 이렇게 쌍입니다. 그래서 한 쌍이 이렇게 같은 회차의 당번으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각각 나오기도 하고 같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거울수는 대체적으로 보면은 대개 회차마다 많이 출하는 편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거울수가 출하지 않았던 회차고요. 요거는 출했던 회차입니다. 그래서 거울수는 대체적으로 가져가는 게 좋고요. 예를 들면은 여기 지금 회차 여기는 안 나오고 여기도 안 나온 회차인데 그 다음에는 계속 이렇게 거울수가 나왔거든요. 근데 거울수는 한 수보다는 두 수, 세 수 이렇게 나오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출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지난 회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 수가 출했습니다. 21번, 14번, 41번 이렇게 세 수가 당번으로 출했는데 그 전에 이미 여기가 네 수가 출했고 두 수가 출했고 여기 한 수가 출했기 때문에 1046회는 한두 수 정도 가져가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울수에서 지금 41번에 이웃수가 있습니다. 예, 요것이 거울수고요. 21번의 거울수는 12번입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지난 회차 당번이었었죠? 15분할 패턴입니다. 15분할 패턴은 번호 1번부터 45번까지를 3개씩 나눠서 15구간으로 나눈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노란색 칠한 부분은 당번으로 출하지 않았던 구간입니다. 28번에서 30번까지 이렇게 오랫동안 당번으로 출하지 않았었습니다. 여기가 40번부터 42번 구간인데요. 지난 1045회차 이렇게 달랑 한 수 출했고, 여기도 지금 37번부터 39번 구간인데 보너스 번호 하나만 출했습니다. 여기는 7번부터 9번 구간인데 지금 4주차 당번이 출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 주에 눈여겨볼 구간은 여기 7에서 9 구간, 37에서 39, 40번에서 42, 그리고 여기 43번에서 45 구간까지 네 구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궁 패턴입니다. 궁 패턴에서 1궁은 1번, 2번, 3번, 4, 5, 6, 7, 8, 9번까지고요. 다시 내려와서 여기는 10, 11, 12 이렇게 해가지고 45번을 각각의 궁에다 넣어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것이 지금 궁 패턴에 속하는 번호들이고요. 요거 잠깐 보시고요.
1046회에 당번이 나올 거 예상되는 패턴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3주 안 나왔거든요. 여기가 70입니다. 오랫동안 안 나온 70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60인데요. 2주 안 나오다 3주차 나왔는데 6번하고 15번이 나왔거든요. 근데 위에서 보시면은 6번, 6번, 15번 무려 이렇게 지금 6번하고 15번만 둘이서 번갈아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다른 번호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보고 60 눈여겨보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지금 40이거든요. 40에서도 31번하고 21번이 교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1046회 눈여겨보실 궁은 40, 60, 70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정리 1편입니다. 다음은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정리 2편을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